때는 출산 예정일 칠 일 전 삼십구 주차. 십 주년을 맞이해 결혼한 친구들. 이때만 해도 알지 못했다. 내가 이날 출산을 할 것이라는 것을. 사실 전날부터 진통은 계속 있었고 그 간격은 짧아졌다. 어플에서 얼른 병원으로 가라길래 전화를 드리고 내진만 받아보러 응급실로 갔다.
자궁 사 센티미터 열렸네요. 출산 준비 들어갈게요.
그렇게 나는 내진을 받으러 갔다가 출산 준비를 하게 됐다.
지금 병원 와서 다행이네.
응, 오늘이지. 그래서 나보고 그 전화했던 간호사님이신지 모르겠지만 다행히 어 오시기 잘하셨네요 이러시더라고.
응. 그러니까 다행이다.
만약에 내가 계속 참고 안 왔으면,
양수 터져서 그럴 수도 있어 있겠네.
응, 왜냐면 관장도 늦게 했을 거고 뭐도 다 그거 됐을 거야. 그 이게 자궁 수축하면 점점 열린대. 그래서 그때 얘기 나올 거래. 일단 전화드리자.
관장, 제모, 무통까지 출산 준비는 한 시간 정도 소요된다.
아, 빨리 나와야 되는데.
본격적으로 출산이 진행되면 남편들은 커튼 뒤에서 출산 과정을 함께하게 된다. 그렇게 두 시간의 진통 끝에 세상 밖으로 나온 생강이. 아기 상태 확인부터 회음부 봉합까지 진행되면 입원실로 이동하게 된다. 출산 한 시간 뒤에 도착한 입원실. 자연분만은 이 박 삼 일만 입원하면 되기에 일 인실로 선택하기로 했다. 출산하고 나면 생리 같은 오로가 계속해서 나오게 되는데 패드를 깔아주시긴 하지만 제일 필요한 건 요 안심 팬티. 그리고 간호사님이 식사 드릴까요? 라고 물어보셔서 출산 한 시간 만에 식사를 하게 됐습니다.
자유롭게 하는 거 들었어?
자유기?
어.
응.
자유롭게 자주 해줘야 될 텐데.
내일 뭐 알려주신다 하지 않았어?
특히 자연분만의 경우 좌욕을 하면 오로 배출이나 회음부 통증 완화에 좋아서 하루에 세네 번은 꼭 하라고 하셨다. 그리고 출산 후 주어지는 미션 한 가지. 네 시간 이내에 꼭 소변 보기. 출산과 미션까지 성공했더니 벌써 다음 날. 내가 있었던 백십일 병동은 한쪽에는 신생아실, 그 반대편에는 입원실이 있다.
이렇게까지 빵이 빵이랑 주네.
오, 헉, 빵도 줬어?
출산 다음날 아침 메뉴는 고기.
뭐라고?
옆에서 고생한 보호자 간식도 같이 나오는데 축하 문구까지 적어서 주시는 센스.
어, 센스.
일산 차병원의 경우에는 샴푸실이 있고 보호자용 화장실도 따로 있었다. 그리고 세탁물실과 탕비실까지.
보호자 식사는?
아, 아침은 끝났구나.
헐.
그럼 저녁 할까?
응.
그리고 해당층 키오스크에서 보호자 식사부터 출생증명서까지 다 발급 가능한 시스템이었다.
양념이 다르네, 확실히.
그래?
산모 식사는 나쁘지 않았는데 보호자 식사는 이만 이천 원이라고 하기엔 좀... 참고로 차병원은 조리원 입실하면 외출이 불가라 입원했을 때 외출이 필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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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어, 큰 거? 작은 거?
아, 작은 거. 나도 양심은 있지. 응.
이 상점들을 기억해야 되는 이유가 조리원 서비스 중에 버틀러 서비스가 있기 때문이다.
아, 아니야. 그거 무료로 해주는 건데?
무료, 무료야? 응.
참고로 신생아 면회는 산모랑 보호자 외에는 절대 불가했고 점심이랑 저녁 타임 중에서 일 회만 가능했다.
이거 하면
응.
아기 면회도 키오스크로 신청하면 되는데
오, 응.
이, 이 차. 우리 이 차 때 해야 되잖아?
오, 응.
맞지? 그럼 이 차 때 이렇게 신청하면은 이렇게.
오. 클로즈업해서 생각.
응.
아, 지금, 아, 안 일어나서.
오늘 전화했잖아. 아침에.
그런가?
일 박 이 일 같은 이 박 삼 일 끝에 드디어 조리원 가는 날. 총 십칠 킬로그램가 쪘지만 체중은 이 킬로그램밖에 안 빠졌다.
이건 확실히 양념된 게 나네. 네.
아침밥을 먹고 생강이도 퇴원 준비. 퇴원 교육 후에는 이렇게 출산 선물을 주신다. 그리고 조리원에 입실하기 전 주어지는 미션. 산모랑 보호자 자가키트 제출하기. 출산 가방 조리원에 가져다 두기. 이동할 때 필요한 겉싸개나 카시트, 속싸개도 필요했다.
네, 아니.
차병원은 병원과 조리원이 한 건물에 있어서 편하게 이동 가능했다.